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그 명칭을 그냥 날개라고 붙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스텝도 어려우니까 좀 잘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 노타리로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자, 여성을 안았습니다. 안고 하나, 둘. 이때 오른손을 그냥 놓으셔야 됩니다. 여성을 당기면 안 됩니다. 그냥 놓고 왼손으로 안쪽으로 튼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성이 왼쪽으로 돌아가는 거겠죠? 왼쪽으로 여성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이 왔습니다. 셋, 넷을 했어요. 그래갖고 여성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둘까지 나온 다음에 더 나가지 말고 뒤로 백을 합니다. 그래서 왼발로 중심이 옮겨갑니다. 셋, 넷입니다. 이렇게 나가면서 뒤로 셋, 넷 하면서 여성을 돌리고 손을 놓습니다. 그리고 두 발 더 다섯, 여섯이 됩니다. 그리고 90도로 발이 90도로 들어가면서 여성을 안아서 노타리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반대쪽에서 한번 손을 보여드릴게요. 어려우니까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성이 지금 좌측으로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을 때 여성을 당기면서 쭉 앞으로 밀고 나옵니다. 손을. 여기서 하나, 둘 하면 둘이 저쪽에도 팔 벌리고 이쪽에도 팔 벌리고 날개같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백을 하면서 셋, 왼쪽 발로 중심을 앞에 갔던 중심을 뒤로 뒷발로 옮깁니다. 그때 여성을 잡아당기면서 돌리고 손을 놓습니다. 셋, 넷 하고 두 발을 여성 우측으로 가면서 자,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를 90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틀어서 노타리 셋, 넷 하고 밀고 가면 되겠죠. 그래서 발동작과 손동작을 설명드렸습니다. 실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날개라는 스텝을 앞에서 발동작과 손동작을 보셨습니다. 어려운 스텝인 만큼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잘 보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실전에서 여성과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노타리부터 갑니다. 발을 네 발이죠, 노타리가. 하나, 둘, 둘, 90도로 들어왔을 때 손을 놓는데 당겨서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손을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왼손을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여성을 좌측으로 틉니다. 그래서 셋, 넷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둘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심이 지금 오른쪽에 실려 있습니다. 근데 이 발을 다시 중심이 뒷발로 이렇게 뒷발로 가면서 여성을 앞으로 당겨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90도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밀고 노타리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반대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뒤로요. 앞으로 나갔던 중심이 뒷발로 다시 가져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날개라는 스텝이 끝났습니다.